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눈으로 편관운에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빈곤이나 질병이나 생활고에서 문명의 혜택으로 재해를 벗어나고 경기가 회복되고 특허를 받거나 사업 종목을 적중하여 사업에 성공하고 고질병이나 전염병의 특효약을 발명하여 치료하고 평화와 풍년으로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운입니다. 사회적 명성을 달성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육해살 운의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지고 외가나 처가로 고생할 수 있고 배우자의 일탈이나 형제자매로 힘든 운입니다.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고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해지거나 시건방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으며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직장에 어려움이 있으며 아들이 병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의식주 생활에 타격을 받고 처가에 무정할 수 있습니다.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아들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가난하거나 단명수가 있으며 질병과 재난 속에서 도적이나 사기를 행하여 관재 구설을 당하거나 투옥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막중한 부채로 고전하던 중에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또는 질병으로 사업을 실패하여 실형을 당할 수 있습니다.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여 퇴직이나 휴직을 할 수 있고 언론인과 정치인은 필화나 설화로 곤경을 치를 수 있고 편관월주는 타인이나 윗사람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자묘가 만나 무례하고 자녀와 충돌할 수 있고 부부 불화하거나 음주사고나 성병이나 불륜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육해살 운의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띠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